안녕하세요. 레이나맘입니다. 집 없이 여행으로만 한 달 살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그랜드 캐년입니다. 그 유명한 그랜드 캐년 국립공원은요. 미국 애리조나 주에 위치해 있습니다. 미국의 국립공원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고 웅장하고 신비로운 계곡이 있는 세계적인 공원이죠. 이곳 캠핑장에서 저희는 만났습니다. 서부에서 15시간을 운전하고 이곳에 도착하고 저희는 플로리다에서 25시간을 운전해서 이곳에서 드디어 만났습니다. 함께 캠핑을 하고 이곳 여기저기를 같이 둘러보고 함께 음식을 해먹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좋은 광경을 함께 보는 귀한 시간을 가졌어요.
예.
나무젓가락 쓰면 좋을 것 같아.
저, 저기 안에 다 들어가 있어, 저기 안에.
예.
요 안에 혹시 가위 들어간 거 아닌가?
응?
그럼 그건
뭐가?
음. 어머 이거 이 젓가락이 뭐 이렇게 좋아요?
어,
그거요 식당에서 얻었어요.
일회용 아닌 것 같은데?
이래, 일회용,
와 너무 좋다.
식당에서
아, 북경, 북경 반점 거구나.
어 북경만 어, 이
음.
오
집은 이 집은 좀
이 집은 너무 고급스러워서 그래가지고.
그러네요. 이거 이거 오
그건 또 고급이네? 아니
예, 한 번 쓰기 아까워요, 이거는.
그러네요.
예.
고급집은 아닌데 또 그거는 고급이네?
닦아서 또 쓰고 또 쓰고.
그러면,
아니
응, 또 써,
그러면 이거 우리 따- 닦아서 씁시다, 계속.
진짜 이거 너무 좋아.
또 쓰죠,
어.
예,
뭐. 어,
예, 그래도 돼요.
예.
예.
그럼 되죠.
쌈장도
음, 음.
와,
오시고
쌈장 퍼주세요.
여기다가
예.
쌈장도 퍼주고.
네, 이거 안 먹은 거니까
음, 네, 네.
만약에 상추를 간장 소스 원하시면은 상추 조금 드셔도
됐습니다. 음? 와, 정말 감사합니다. 와, 이거 너무, 너무 이쁘다.
너무 예뻐?
예, 이거, 이거 들고 오느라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그러게, 그러게요.
예.
이거 유리여가지고.
유리여가지고,
뭐, 뭐.
젓가락, 어, 어,
젓가락, 난 몇 장, 우리 몇장 맞나?
어, 써?
음.
감사히 먹겠습니다.
잘
네,
빨리, 빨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먹겠습니다.
예, 와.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와, 정말. 참 상추가 이쪽 되나요?
어, 예.
예.
그러면 뭐 상추도 여기다가 우리
어? 예, 거기, 예,
어, 좀 나눠서?
어, 어, 여기다가 나눠서.
예, 네, 이쪽에, 예.
네, 감사합니다.
와, 이거 정말 최고의 <laughs> 저녁을 먹네.
그럼 잠깐 여기 김치는 빼도록 하시고요.
응?
우리 잠깐 김치는 여기 여기 여기로 옮겨놓고 우리는 여기.
음.
일자리가 없으니까.
응.
밥 필요하시면은 우리 남편이 아주 아주 맛있게
어, 맞아.
네네네.
<laughs> 아까 아까 레인 아버님이 맛있다고 하셔서 밥 좀 더 드릴까요, 레인 아버님?
네, 네네, 밥요. 예, 예, 예. 저 아니 여기 그 저 고기 먹을 때 항상 밥 있어야 되거든요. 혹시 물을 좋아하시는 형님은 어떻게
응, 같이.
음.
좀 저희 괜찮아요? 어떻게 거의 거기 저기
응? 뭐?
오이 오이도 있었나 봐.
오이?
여기 덮 덮게
그냥 이거 먹어. 매일 먹어.
내, 아 내일 있으면 돼. 응, 응.
음, 이거요? 음.
내일 또 그랜드 캐년 마더 포인트에서도 예.
음. 음.
아 너무 잘 샀다 저거. 이쁘다.
음, 이쁘네.
음.
이거,
음. 아이고, 괜찮나?
음,
음.
이 맛있는 고기 냄새가 나는데 누가 먹지 못하니.
음. 음.
응?
어떻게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려는 건가요? 또 시키면 잘한답니다. 이것도 합니다. 이것도 해요.
이것도 해야 돼.
이것도 해요.
고기 이렇게?
이것도 한답니다.
자, 이걸로 짠하겠습니다.
이걸로 한번 짠 한번 할까요?
예, 준비하겠습니다.
네, 짠 한번 하세요.
준비해.
예, 준비.
준비해야죠, 저도.
어, 일단은 짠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네.
저희가
아까 아까 점심을 너무 많이 먹었나?
음.
아, 벌써 배불러요? 이거 고기 막
네, 나 배불러.
언니 오늘 밤새야 돼요.
얹었는데?
밤새야 돼.
저희가 원래
아.
음.
두 끼밖에 안 먹거든요.
밤새야 돼.
그래서
음. 아, 금세 뭘 또 묻혔구나. 이거를 된장에다가.
음. 음. 맛 없을 거야. 근데 잘 생각해가지고.
음.
참기름 해야 되는데 참기름 있는데 어디 갔어 참기름.
음.
참기름
저희도 참기름
음. 아
차 안에 있잖아.
있는데.
여기 있는데 못 찾아. 음, 괜찮아.
음.
맛있네.
음.
음.
참기름 있어.
근데 맛있는데?
참 참기름이 들어가야 된다.
음.
아 이건 아니다.
아니, 맛있어.
응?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참기름
음.
내가 찾아올게요.
음.
저희 거 있어요.
저 있어요. 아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음. 음.
집에 있는 거 다 싸들고 나온 거니까 이거 다 먹고 가야 돼.
음.
<laughs> 안 먹으면 안 돼.
그래가지고 차, 차에서 사진 찍은 거 보내주셨잖아요.
음. 음.
그거 보고 부러워했잖아요. 아, 뒤에, 뒤에가 산더미처럼 안 쌓이고. 그래서 저희 생각이, 아, 차가 크구나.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네. 아, 맛있어?
아 좋다.
음.
너무 좋다. 아니었으면 언니네 아니었으면은 우리 이렇게 못 놀 뻔했는데 아 이렇게 기회를 마련해 주셔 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음. 근데 상희 씨가 되게 밝으네요.
음. 저요?
음.
네, 밝아요. 예.
음.
웃음, 웃음이 되게 밝으세요.
음, 밝으셔.
웃음이 아주 그냥.
근데 좋은 사람 만나서 그런 거지, 딴 사람 만나면 얘기도 안 하고 가만히 있어요.
아, 그런가? 얘기도 안 해요? 아, 진짜요?
예.
그럼요. 맞아요. 낯가려. 더 딱 걸렸어.
어. 난 내가, 내가 약간
그러기도 하고,
음.
그래서
음.
우리, 음,
사람 봐가면서 그러지.
우리 레인 아빠가 나를 항상 이렇게 좀 말을 많이 시키는 편이에요.
음. 음. 음
음.
내가 말을 안 시키면 말을 안 하니까 음, 말도 많이 말 시키고, 음,
음음. 어. 언니 만나니까 너무 좋아 가지고 두 분 만나니까 너무 재밌 좋아 가지고.
음, 음,
거기 되게 맛있네요.
예, 이게, 이것만 잘못 샀네요.
예. 음.
소고기는 영 아니네요.
역시 참기름이 들어가야지 참기 참기름이
음. 참기름이 들어가서.
아, 이렇게 질길 수를, 질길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참기름이 아니야 참기름.
음.
예.
어, 우리 옛날에, 음, 밤에 할 게 없잖아요.
예, 뭐라고 그랬어요? 예, 예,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는 드라마를 다운받아 와가지고
예,
음.
드라마를 쭉 계속 보면서 이제 셋이서 막 킥킥거리면서 그런 거 봤어요.
음.
예.
근데 그게 밤에 소리가 흘러나왔나 봐요.
음.
미국 사람들 그냥 일찍 다 자잖아요.
아, 아, 10시
캠핑장
그쵸.
넘었다고 이제,
오면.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여기에 좀
한국 사람들은 캠핑하면 보면 영상 보면
음.
막 술
우리 또, 예,
같이 모여서
마시고 뭐 하고 막,
그렇죠, 예.
막 하고 그러는데 미국 사람들은 해 떨어지면 다
맞아, 맞아. 그쵸.
예.
자더라고요.
음 맞아. 처음엔 이해를 못 했어요, 사람들이.
조용해. 응.
이해를 못 했어요.
캠핑장 보면. 그러면 내일은 몇 시에 텐트 접어요?
어, 내일요?
네.
아침 6시 반에요.
네?
아침 6시 반에요.
진짜?
<laughs>
깜짝이야.
내일 알아서 일어나면 되죠.
음, 음,
뭐 10시, 11시에 그 체크아웃 할 때까지 버티다가, 뭐, 왜냐면 오늘 다 봤잖아요.
음.
가서 이제 느지막하게 가서 또 보고 네.
아 여기서 1 박 2 일인가요? 어.
내일 차 몰고
내일 아침 11 시까지 체크아웃 하면 되는데
여기 이틀 있다 이틀 있다고 했잖아.
음.
아니요. 마더 포인트.
안에 들어가서
네.
아.
아아아아아아아아아.
그러니까 주차장 옆에 마더 포인트 거기서 이제 또 1박
예.
음.
하거든요. 그러니까
네.
음음음.
있을 때까지 여유 있게
음.
음.
있다가 날씨 더워지면 이제 걷어서
음.
음.
갔다가 이제 주변에 있다가 이제 날씨 좀 선선해지면 텐트 쳐야지. 너무 여름 덥잖아.
음.
<laughs>
음.
우리는 패스가 있으니까 점심은 밖에서 그냥 햄버거나 이런 뭐 간단한 걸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녁을 이렇게 먹고 제 의견입니다.
음. 음.
음.
더운데 또 해 먹으면 그러니까.
음.
그래서 또 그냥 텐트 쳐놓고 또 선셋 보고 와서 또 먹고 또 자고. 그러면 내일 모레는 우리가 저 자이언 파크를 가야 되니까 조금 일찍 가는 게 좋겠죠?
음 그렇죠. 예.
가다가 그 Horseshoe Bend 말발굽 그거 보고 그거는 이렇게
네. 그죠. 네.
음.
걸어가더라고. 우리 하이킹하러 걸어가는 거.
음.
Antelope을 봤어야 되는데 antelope 못 봐서 좀 마음이 좀 안타까운데.
내일 하이킹 한다고요? 내일?
오, 오 하이킹 다 했잖아 우리. 응, 응.
어, 알다.
언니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사진 자살 아니고요.
응? 언니.
그러니까 내일 가가지고 이제
응?
네.
말이 그렇지 이제 상황 봐가지고 점심 먹고 이제
음 음 음.
음.
두 분들은 그냥 뭐 쉬시고 앉아서 쉬시고 뭐 멋있잖아 이렇게 밖에 이렇게 보면서 이제
음. 음. 음 음.
알겠습니다.
우리 둘이 이제 이렇게 좀 밑에 한번 내려갔다가 상황 봐서 <laughs> 한 시간 가다 올라오든 30분 가다 올라오든 <laughs> 내려갔다 한번 올라오고 그래도 가봤다는 게 중요하잖아.
네. 예. 조금 내려갔다가 예. 예예.
응.
그러니까요.
그건 헬기를 부르지 않을 정도로만 하시면 돼요.
헬기를.
헬기 뜬다거나 뭐 이러면은 이제 "나는 모르는 사람입니다."
아. 음.
이럴 거니까.
엊그제 갑자기
음.
히말라야 트레킹을 한번 가면 어떠겠네요. 그래서 오,
음.
오 멋지다.
음. 아니 뭐 하도 다 사람들이 좋다고 하니까.
음. 음.
아, 저는 뭐 저는 워낙 좋아하니까. 근데 이제 체력이 따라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음. 하실 수 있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음. 히말라야. 음.
근데 잘하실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아니
왜냐면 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히말라야는 못하죠.
테니스를 하시니까 워낙
음.
음.
테니스는 워낙 근력이 좋으신 분들이 하는 거니까 어렵지는 않은데
음.
예.
이렇게 고도 조절할 때 그 호흡 그것만 좀 조절하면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도 예. 이 고기 맛있네요. 이것도 한번 드셔 보세요.
네.
음. 이건 일명 스테이크니까 맛있나?
음.
음.
서로인.
스테이크라서 맛있나?
음.
어, 근데 저하고 식성이 비슷한 분 찾기 쉽지 않은데
소고기는 뭐
음.
진짜 아우.
그만큼 까다롭다는 얘기죠?
음.
그냥 맛 맛있고 맛없는 거는
예.
음.
잘 알아요. 그렇다고 아무거나 막 먹는 건 아니에요.
음.
음.
맛없는 거 안 먹죠.
맛없는 건 안 먹어. 근데 인제 나한테 맨날 음식하는 거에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자기는 <laughs> 김치하고 밥만 있으면 되니까.
음. 음. 아 언니. 아 나 어떡해.
똑같아요?
아.
야.
똑같아.
멘트가 똑같아요?
그럼요. 멘트 똑같아요.
어.
스트레스 받지 이렇게 해야 돼.
아니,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면은 그게 뭐예요?
어. 아니 이거
그 내가 또 하는 얘기 있잖아.
똑같아.
뭐 복구해야 되고,
누구도 원하지 않는 희생이다 이런 거죠. 우리 남편도 그런 얘기 항상 해요.
음 음 음 음.
어 원하지 않는 희생이니까.
응,
아무리 열심히 해도요.
응,
음.
싫어하는 사람은 안, 예, 안 좋아하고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리 나쁜 일 해도 좋아하고.
음 맞아요. 음.
응.
음.
근데 한국 사람들은 특징은 이제 자기 헌신을 나중에 보상은 아닐지라도 감정적인 보상을 기대하다 보면
음. 음
예, 그것도 또
자기의
기대치가, 기대치가
문제고.
예, 자기의
있어요.
예,
희생이 희생이 안 되니까
음.
예.
스트레스만 되고.
이거 맛만 한 덩어리 주세요.
음.
이거 익었나요?
예.
아니 이것도
이, 요거, 주세요.
음음 탔다.
아 괜찮은데?
예?
이게
고기?
별미로?
이게 가끔가다 그 힘줄 있는 게
별미로?
예,
있는데, 이,
음 그
나는 고소
이런 거, 이런 거.
부분만 그런가 봐. 음
음.
나는 고소했어.
고소한데?
예, 고소한 건 있는데,
음 고소해.
어, 고소했는데
음.
힘줄 있는 거 먹으면은
힘줄은 확실히
음 어.
음.
완전 뭐 아무리 씹어도 안 씹혀져요.
음 이거는 왠지 음 참기름 그다음에 소금, 한국식 후춧가루?
해서 먹어야 돼 그 맛이에요?
음, 약간 좀 뿌려야지 될, 음,
음 찍어 먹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냥, 그냥.
약간 뿌려야 될 것 같은데, 안 뿌리고 먹는.
음. 응?
음.
약간 그, 약간 소금이라도 뿌려야 되는데,
꿀까? 음. 음.
음.
여기 뭐 그냥 있는 대로 먹어.
어 근데 저는 뭐 지금 이렇게만 먹어도
음.
예,
최고인데요?
어.
있는 대로 먹어.
저희 캠핑에서 상상할 수 없는 고기들이 지금 나왔어요.
아유 그러니까 저희는 요즘에 좀 싱겁게 먹으려고 좀 시도를 하는 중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소금 좀 덜 먹고 음
음? 이거 고기 정말 맛있네요.
맛있죠?
그래서
오, 와우.
예, 형, 요거 드시라고. 한번 드셔보세요.
음 이거 괜찮다.
맛이라도 보세요. 예.
음,
음 그거 괜찮다.
음, 음,
담백한 게. 음.
스펀지 같아.
음.
음.
음 되게 부드럽다.
무슨 고기가 이렇게 이렇게 부드럽지?
예,
꼭 뭐 이렇게 뭐 연어 씹듯이 쑥 들어가네.
음. 되게 부드럽다.
음.
저희야 뭐 시간이 이 시간밖에 되지 않아서 됐는데 두 분은 귀한 휴가를 이렇게 함께 해주셔가지고 정말 또 이거 힘든 것을 참 감사해요. 사- 샀는데
예.
음.
반품하래요. 비싸다고.
아니 갑자기 얘기도 안 했는데
음,
아.
저희는 반, 반품을 많이 해요.
차 음 차 수리하다가 갑자기 딱 가더니 배터리를 사 왔어요.
어. 음. 음.
"얼마야?" 했더니 40 아 가격은 알려고 하지 마. 그러더라고요. <laughs> 얼른 받자. 40 몇 불이야. 그래서 반품해.
용량 큰 거 사셨는가 보네요.
음.
예, 뭐 그냥 예, 저는 원래 마음으로 한 199불짜리 이 큰 거
오,
음.
있잖아요. 도시락만큼
아, 완전, 예,
예.
그래서 예, 그러면
예.
어.
저기까지 쓸 수 있는 거,
불도 하고 예, 예,
음.
100볼트까지 쓸 수 있는 거.
건반도 연결할 수 있고 뭐 예,
예, 예.
음.
그 하려고 했는데 이제 뭐 허락 허락 허락을 안 해주죠.
많이 줄여가지고 그러겠는데.
그러니까 이제
음.
결제가 안 나니까 내무 저 내무부 담당이 결제가 안 나니까.
예. 결제가 안 나요. 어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까지 온 것만이 너무 감사하다고 제가 많이 했어요.
음. 나한테 많이 어.
예.
고맙다는 고맙다는 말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한 번이면 되는데 계속 말해.
어. 진짜 좋으셨나
왜냐면, 왜냐면 이게 이렇게
그러면은
봐.
크로스컨트리 해 가지고
어 뭐를 더 사고 싶다는 얘긴가?
음.
아니야. 이 많이 샀어. 2 주 동안 이렇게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
더 사야 된다는 얘긴가?
아 진짜.
왜냐면 여자분들은 캠핑을 좋아하는 사람은 간혹 있지 거의 다 싫어해.
음.
음.
예. 호텔에 있는 게 편하지.
예, 그렇죠.
음.
예.
예.
근데 미국 사람들은 좋아하고 미국 사람들은 여자들 하이킹 정말
음. 음
어 여자들이
좋아해.
맞아요, 맞아요.
여자가 혼자 와서 앞에 우리 앞에 텐트를 치고 자는 거예요.
음. 음. 음.
정말 대단하다.
그러니까. 음.
무섭지도 않나?
어 이게 어제 봤잖아.
나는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
음.
어.
세도나에서 선셋 포인트 보는 사람들 거의 3분의 1 여자들이야.
맞아 진짜.
그냥
음.
예.
다 의자 가지고 와서 그냥 뭐 싸, 먹을 거 싸들고
다 여자야?
음.
와가지고 보고 있잖아.
음. 참 멋져. 어떻게 보면 참 멋지고 용감하고 멋진 것 같아.
음. 용감해. 확실히.
멋진 것 같아. 음.
예.
아 소리가 좀 이것도 왜 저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SMR.
응?
A ASMR,
고기 익어가는 소리.
ASMR?
ASMR.
음.
지글지글지글.
이거는 그랜드 캐년에서 고기 굽는 소리가 아닙니다.
어.
우리도 유학하고서는 바로 한국 들어가자 그러고 왔죠.
예.
몰라 들어간다 생각은 뭐,
음.
들어간다 생각하고 왔지.
뭐
근데
음.
어.
들어간다 생각은 없었는데.
아 유학으로 오신 거였구나.
그때 10년 전에 오실 때 공부하러
예, 뭐 하긴. 예,
음
오셨다고
예.
여기 미국에 스
제가 예,
음.
살러 오진 않았지 우리가.
그렇지.
음.
예,
살 살로 예, 예, 예.
아 산다는 생각은 안 해봤지.
예.
음. 음.
그렇죠, 뭐.
진짜 한국에 있었으면 애들 고등학생 애들 계속 공부해야 되고
예, 얼마나 공부시키고 스트레스 받고 그래요.
음.
학원 다녀야 되고 우리 같으면
예.
음음.
학원 못 보냈을 거야. 그죠?
음.
어 여기 있으니까 그래.
근데 또 남들 다 보내는데 안 보내도 또 내 마음이 아프고
그러니깐요. 음.
음.
뭐 여러 가지 고민 많잖아요.
맞아요. 여기 미국은 미국 애들은 뭐
다니는 애들도 고생이지만
음음.
학원 안 다녀도 되고 뭐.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깐요.
산호세는 또 어쩔지 몰라요. 경쟁이. 근데 저희는 뭐 시골에 있어가지고 뭐.
음, 여기는 보내기도 해요.
거기는 많이
예, 여기는 보내기도
음.
저희는 많이 보내요.
하고 애들이 이제 보내달라고도 그러고 지
예.
음.
주변이 다 다니는데 지만 안 다니고
음.
예, 그러니까요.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보내는
큰
그쵸.
추세예요.
예,
음.
도시들은 LA나 뭐 애틀란타나 뉴욕이나 뭐 이런 데는
예. 특히 중국이나 인도 애들 워낙 심하거든요.
음.
우리나라 뭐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워낙 부모들이 극성이니까
네. 네.
음.
음.
우리 애들도 뭐 그것 때문에 보내달라고 자기네가 그러더라고요, 도리어.
음. 음.
음.
예. 공부라 공부라 뭐 그렇게 키우진 않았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으니까 음 안 그랬는데.
음.
음.
그래도 예,
그쪽이 워낙 뛰어난 곳이라서 경쟁이 될 거예요.
음.
왜냐하면 워낙 뭐 두뇌들이 모여 있는 집단이라서 다들 거기가
음.
음
뭐
음.
음.
최고의 기업들이 다 있으니까 자녀들이 뭐 그냥 쉬쉬해도 기본이 있을 테니까 뭐.
음. 맞아요. 음.
음.
애들도 서로
그리고
예.
경쟁을 해요.
아시안들이 많은 데는 공부 다 잘하잖아요.
음. 음.
애들 대만 애들, 중국 애들 이런 애들
음.
예.
거기도
엄청 공부 열심히 하잖아요.
음.
공부 너무 열심히 해요.
세계 최고 기업들이 다 있으니까 <laughs>
음.
음.
당연히 뭐 어떻게 하겠어. 경쟁이 심하겠지.
맞아.
언니는 어떠세요?
나는 나도 한국에 대해서 막 크게 이렇게 '한국 그립다.
음. 음.
가고 싶다.' 그런 마음이 별 별로 없더라고요.
음.
별로 없고.
음.
더더군다나 이젠 또 엄마가 안 계시니까 그런 마음 누가 한국에서 뭐 나를 뭐 엄청 기다리고 그런 것도 아니고.
음. 음 음. 음 음.
아버지 때문에 간혹 가는 거지 뭐.
음 아빠가 걸리긴 한데 그냥
음,
음.
이제는 또 미국이 편하고요.
음.
편하고.
음.
한국 생각하고 뭐 한국 뉴스 보고 그러면 막 막 가슴 답답해서 <laughs> '안 봐야지.'
음. 그쵸. 그럼. 음.
예, 답답할 때 안 보는 것도
네.
음
약이에요.
네.
음.
맨날
맞아요, 맞아요.
'신경 쓰지 말자.'
봐가지고 스트레스 받고 그럴 필요는 없죠.
음.
뭐.
그런 거지 뭐. 개인적으로 봤을 때 내가 한국에 계속 살았다면 아마 한국에서 이렇게 그 저희처럼 넉넉하지 않은 어떤 그런 부류들이 행복하기 사 사실 쉽지 않거든요.
음.
그럼요. 예,
그쵸.
예 옆에 보이는 거 많고
예.
맞아요.
어 그래서 근데 여기는 확실히 그건 너무 좋아요.
음. 음 음
그게 없어서 좋잖아요.
네네.
예.
음.
음 없어도 어느 정도 다 이렇게 즐길 수 있다는 거.
그럼요.
음.
예,
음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뭐 우리 남의 눈치를 잘 안 보니까.
맞아요.
예,
그리고
근데 한국에 있으면 그게 불가능하다니까요
음.
아, 맞아.
여보.
예.
한국 사람들은 원래 그래 더.
음.
쉽지 않죠.
이게 또,
어, 미국 사람들은 남의 눈치를 전혀 안 보는 사람들이 많아.
음.
음,
속으로는 그런 생각 가져도 그걸 겉으로 표현하면 그거는 되게 차별적인 언어이기
음.
음.
때문에 아주 도태되는 상황이 되는 거고 정
음, 음.
나는 전혀 눈치 안 보고 산다고 해도 또 부모님 뭐 아는 친척들 뭐 이렇게 계속 그 그런 얘기들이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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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비교를 하니까, 예,
들려오잖아요. 음.
음 음.
그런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딸, 딸 생각해 보면은 잘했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고, 예,
음. 음.
네, 그렇죠.
뭐
음.
예,
학원도 안 다니고 그냥 잘 자라고,
예,
음.
또 생각들도 너무 뭐 건전하고.
예,
그리고 그런 얘기해요.
음.
"어쨌든 우리는 미국의 혜택을 많이 봤다." 그런 얘기 가끔.
예, 저희는 뭐 혜택 너무 많이 받았어요.
예,
저는 뭐 많이 혜택 받았죠.
음.
예,
예, 감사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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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게 사는 게 다 혜택이었.
딸아이 클 때 진짜 안경까지 다 남았잖아
예,
예,
미국에서. 그죠? 안경도 다
음,
지금 뭐 우리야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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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든 비행기 값부터 모든 에어비앤비까지 다 나오니까요.
아 그래요?
음.
예,
생활비까지 다.
어, 그래요?
예, 예, scholarship stipend까지 다.
어, 굉장히 좋네. 예,
지금 대학교도 stipend 다 받고 다녀요, 생활비도.
어.
예, 저도 공부할 때 다
어, 그래요? 어이구,
공부를 잘하는가 보다.
레이나가 너무 공부를 잘했네.
레이나가 똑똑한가 보다.
아니요 똑똑한 게 아니라 그냥
그래서 그러겠죠. 뭐 아무한테나 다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럼 사람 봐서 주지.
아니요 불쌍하니까 주는 거 있잖아요.
어.
에이, 그렇다고.
아유 사람이 막 뭐 그게 아니죠.
그래도 사람 봐서 주지. 예,
음. 너무
그냥 언어가 잘 안 되면 안 되고 근데 어떻게 그냥 해줘가지고 불쌍하니까 다 주는 거죠.
예, 그렇죠.
그냥 어, 불쌍하니까
능력자시네.
겸손한 것까지 나랑 비슷하네.
음.
그 몇 달 전에 이야기 끝내기로 했었는데 다시 또 다시 재생되고.
나쁜 마누라야.
아유, 몇 달 전이면 괜찮아요. 10년, 20년 저 연애
전에.
어 예.
시절, 아, 아까 그 비닐짝 얘기해줘야지.
어어어. 비닐가방 해야 돼, 해야 돼.
응?
비닐가방 얘기해야 돼.
예, 비닐짝 얘기해야지. 평생 일할 건데, 뭐, 그거는 뭐.
음.
근데 이렇게 안겨 있으면 조용하잖아요. 옆에 있으면 조용하고.
예.
음.
음.
이쁘게 그러고 있어.
근데 또 저렇게 있어서 또 애착 관계가 있어 가지고 떨어지는 게 쉽지 않은데 또 잠깐만 있고 또 차에서 조용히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집에서도 조용히 지키고 있고.
어.
음.
그러니까 애 애틀랜타에 있을 때는 애를 데리고 나가질 않죠. 이게 밖에 인제
음.
음.
그 뭐 그것만 하고 여행 갈 때만 가고 집에 항상 지키고
음.
내가 영상 찍을 때 얘 데리고 산책하잖아요.
음. 음.
그거는 1 달에 한 1-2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야 사실은.
그래. 완전 속았어. 나는 매일
아니요. 그 1 달에 1-2 번 아니고 1 달에 한 4-5 번?
어. 아.
아 이제 많으면 한 3 번?
아 근데 요즘에 요즘에 좀 더 한다.
1 달에 한 3 번. 요즘엔 좀 나가는
그래 한 10 번.
예.
편이에요.
<laughs>
음.
이 폭로감인데요.
어어 네.
이 영상대로 믿지 마세요 하고서는 완전 이거 콘텐츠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래도 많이 가는 편이야.
실체. 어
어 집 밖에
예.
레이나맘의 실체 해 가지고.
어 어어. 집 밖에 나가는 일이 아주
그래도 많이 가.
어.
그렇게 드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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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이렇게 집에만 원래 아티스트라서 집에 있는
음.
저는 고양이도
스타일이에요.
음.
좋아해요.
저는 고양이도
근데 저는 아직까지
음.
좋아하고 뭐 저는 뭐 고양이 고양이가 제 등 뒤에서 새끼도 나고 그랬어요.
거기는
어 그래요?
저는 군대에 있을 때
음.
음.
강아지 새끼들 제가 직접 받고 막 그랬
음.
어 그래요? 예.
어 이쁘긴 예뻐.
이름까지도 지어 주고.
보면 너무 예뻐.
음.
음. 음.
음음.
너무너무 예뻐.
근데 저는 아직까지 남의 강아지는 이쁘지 않아요.
음.
음.
<laughs> 얘만 이쁘지.
그러니까 아까 큰 개 보고 '아 쟤는 무서워 보인다.'
어 어.
그럴 때 '어 언니가 다 이뻐하는 건 아니구나.'
음음. 어. 아직까지 다 이쁘진
음.
그 그런데 그 집
않아요.
음.
개들은 그 집 사람들은 얼마나 이쁘겠어.
그치. 그건 알지
음.
예.
이제는.
그렇지.
아.
예.
음.
그 저 집에서는 응?
음.
제가 얼마나, 얼마나, 얼마나 이쁘겠냐.
예. 얼마나 이쁘겠어.
음.
이리 와. 아빠한테 와 있고 그만.
어구, 어구, 어구 아우 가고 싶어.
얼른 간대?
아우 가고 싶어.
간대? 간대? 어머, 어머 얘 좀 봐.
어우.
얘 좀 봐.
어우 가고 싶어.
얘 좀 봐.
네.
어.
어머나 세상에.
어 알아서 그냥 바로 그냥
그러니까 어머 쟤 좀 봐. 막 발 차 발로 뻥 차 버리고
어우.
음.
간다고 그러네. 어떻게 너 그러니?